사랑은 때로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순간, 혹은 어쩌면 가장 절실한 순간에 찾아오는 것일까? 포르투갈의 작은 해안 마을 빌라 노바드 보르볼레타. 나비의 새로운 마을의 아침은 언제나 눈부신 햇살과 함께 시작되었다. 언덕을 따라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소리가 자장가처럼 낮게 깔리고 좁은 골목길을 따라 늘어선 집들의 파란 창틀은 지중해의 청량함을 머금고 있었다. 아줄레주 타일로 장식된 벽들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품은 듯 반짝였다. 이른의 목공예가 마누엘은 오늘도 동트기 전 작업실의 문을 열었다. 그의 작업실은 오래된 나무 향기와 먼지 쌓인 세월의 냄새가 뒤섞인 곳이었다. 창문으로 스며드는 희미한 여명 아래 그는 말없이 나무를 다듬었다. 그의 깊게 팬 눈가 주름과 바다바람에 그을린 구릿빛 피부는 그가 겪어온 풍파를 짐작하게 했다. 젊은 시절 어부였던 그는 거친 파도와 싸웠지만 끔찍한 사고로 동료를 잃은 후 깊은 바다를 등지고 나무를 만지는 삶을 선택했다. 몇 해 전 오랜 투병 끝에 첫 아내를 떠나보낸 후 그의 삶은 더욱 침묵 속으로 가라앉았다. 작업대 한켠에는 빛바랜 아내의 사진이 놓여 있었고 마누엘은 가끔 그 사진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곤 했다. 그의 손은 투박했지만 그 손에서 피어나는 목공예품들은 놀랍도록 섬세하고 아름다웠다. 그러나 대부분은 미완성인 채 작업실 구석에 놓여 있었다. 마치 그의 삶처럼. 어느 봄날 빌라 노바드 보르볼레타에 새로운 바람이 불어왔다. 예순다섯의 화가 소피아가 이 작은 마을에 둥지를 튼 것이다. 그녀는 이혼 후 오랫동안 그림에만 몰두하다 딸이 독립하자 새로운 삶의 터전을 찾아 이곳으로 왔다. 소피아의 눈빛은 여전히 소녀처럼 생기가 넘쳤고 따뜻한 미소는 주변을 환하게 밝혔다. 그녀는 매일 아침 바닷가에 나가 부서지는 파도와 반짝이는 햇살을 스케치했다. 그녀의 캔버스에는 삶에 대한 열정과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이 가득했다. 그녀는 진정한 소울메이트를 만나 남은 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을 품고 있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은 마을 광장에서 열린 작은 봄 축제에서 이루어졌다. 형형색색의 깃발이 나부끼고 흥겨운 민속음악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소피아는 마누엘이 내놓은 작은 목각새에 시선을 빼앗겼다. 정말 아름답네요. 소피아의 맑은 목소리에 마누엘은 고개를 들었다. 햇살을 등지고 서 있는 그녀의 모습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다. 그는 잠시 말을 잃었다. 고맙소. 짧지만 따뜻한 대화가 오갔다. 마누엘은 오랜만에 느껴보는 낯선 설렘에 당황했고 소피아는 그의 깊은 눈빛 속에 숨겨진 따뜻함과 외로움을 동시에 읽었다. 그 순간 두 사람의 마음속에는 아주 작은 나비 한 마리가 날갯짓을 시작한 듯했다. 며칠 후 소피아는 수소문 끝에 마누엘의 작업실을 찾아갔다.
문을 두드리자 나무 먼지를 뒤집어 쓴 마누엘이 의아한 표정으로 그녀를 맞았다. 지난번 축제에서 목각새를 보고 꼭 한번 다시 뵙고 싶었어요. 소피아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마누엘은 어색해하면서도 그녀를 작업실 안으로 안내했다. 소피아는 먼지 쌓인 작업실 구석구석을 호기심 어린 눈으로 둘러보았다. 미완성된 배 모형, 섬세한 조각들, 그리고 그의 손길이 닿은 모든 것에서 깊은 고독과 함께 숨겨진 열정을 느꼈다. 이 배는 아직 항해를 시작하지 못했나. 두 사람은 함께 해변을 거닐고 작은 선술집에서 저녁을 먹으며 서로의 삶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갔다. 마누엘은 젊은 시절 바다 이야기와 아내와의 추억을 조금씩 꺼내놓았고, 소피아는 이혼 후 홀로 그림을 그리며 살아온 날들과 새로운 삶에 대한 꿈을 이야기했다. 파도 음악이 낮게 흐르는 선술집에서 그들은 말없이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잔을 부딪혔다. 사우다드, 포르투갈 특유의 그 애틋하고도 복합적인 감정이 그들 사이를 감돌았다. 시간이 흐르면서 두 사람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했다. 마누엘은 소피아에게 함께 살 것을 제안했고, 소피아는 기꺼이 그의 오래된 집으로 들어갔다. 소피아의 손길이 닿자 마누엘의 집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따뜻하고 생기 넘치는 공간으로 변했다. 창가에는 소피아가 가져온 작은 화분들이 놓였고 벽에는 그녀의 그림들이 걸렸다. 주방에서는 맛있는 음식 냄새가 풍겼고 거실에는 잔잔한 음악이 흘렀다. 그들은 함께 요리하고 책을 읽고 밤늦도록 이야기를 나누었다. 마누엘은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집에서 잠이 들었고 소피아는 마누엘의 곁에서 안정감과 행복을 느꼈다. 마치 오랫동안 기다려온 꿈이 이루어진 것 같았다. 그러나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 시간이 흐르면서 소피아는 마누엘과의 관계에서 더 깊은 정서적, 신체적 교감을 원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스스럼 없이 마누엘에게 다가가 손을 잡거나 가벼운 입맞춤을 했지만 마누엘은 그럴 때마다 어딘가 불편해하며 슬며시 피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밤이 되면 소피아는 마누엘의 온기를 느끼고 싶었지만 그는 늘 피곤하다는 핑계를 대거나 그녀가 다가가면 조용히 등을 돌리고 잠이 들었다. 처음에는 그의 나이나 건강 때문일 거라 생각하며 이해하려 했던 소피아였다. 하지만 그런 날들이 반복되면서 그녀의 마음속에는 서서히 실망감과 함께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쌓여갔다. 그녀가 원했던 것은 단순한 동거인이 아니었다. 마음과 몸이 모두 통하는 진정한 파트너, 서로의 영혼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그런 관계를 꿈꿨던 것이다. 소피아는 오랜 친구이자 같은 마을에 사는 클라라에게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클라라는 소피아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다. 마누엘 씨, 뭔가 말 못할 아픔이 있는지도 몰라. 하지만 소피아, 당신의 감정도 무시해서는 안 돼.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야.
클라라의 현실적이면서도 따뜻한 조언에 소피아는 용기를 내어 마누엘과 진지한 대화를 시도했다. 마누엘, 요즘 당신 나를 피하는 것 같아요. 혹시 내가 뭐 잘못한 거라도 있나요? 마누엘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그는 소피아의 눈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한 채 우물쭈물 변명만 늘어놓았다. 아니, 그런 거 아니요. 그냥 요즘 좀 피곤해서 그래. 그의 대답은 솔 더욱 절망하게 만들었다. 그녀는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는지 알 수 없었다. 사실 마누엘은 매일 밤 괴로움에 시달렸다. 소피아의 따뜻한 손길과 사랑스러운 눈빛을 느낄 때마다 그는 과거 첫 아내의 오랜 투병 생활과 그때의 무력감, 그리고 깊은 죄책감에 휩싸였다. 아내는 병상에서 조금씩 쓰러져 갔고 그는 아내의 고통을 곁에서 지켜보면서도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절망감에 몸서리쳤다. 아내가 세상을 떠나기 전 몇 년 동안 그들 사이에는 그 어떤 신체적 친밀감도 존재하지 않았다. 아니, 그럴 엄두조차 내지 못했다. 아내에 대한 미안함과 연민, 그리고 어쩌면 자신은 건강하다는 데서 오는 알 수 없는 죄책감이 그의 몸과 마음을 굳게 뽑아매고 있었던 것이다. 소피아를 만나면서 잊고 지냈던 감정들이 되살아났지만 동시에 과거의 트라우마도 함께 깨어났다. 소피아의 순수한 애정과 갈망을 마주할 때마다 그는 자신이 또다시 누군가를 불행하게 만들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녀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그래서 그는 침묵과 회피라는 가장 서툰 방식으로 자신을 방어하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그런 그의 행동이 소피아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고 있는지는 미처 깨닫지 못했다. 소피아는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였다. 함께 짧은 여행을 떠나자고 제안하기도 하고 로맨틱한 저녁 식사를 준비하기도 했다. 하지만 마누엘은 그런 상황 자체를 부담스러워하며 어색하게 행동하거나 때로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약속을 취소하기도 했다. 그의 작업실은 다시 그만의 도피처가 되었다. 소피아가 다가가려 할수록 그는 더욱 깊은 동굴 속으로 숨어 들어가는 듯했다. 두 사람 사이의 골은 그렇게 점점 더 깊어져만 갔다. 한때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던 집에는 어색한 침묵과 미묘한 긴장감만이 감돌았다. 소피아의 캔버스에는 어느덧 밝은 색채 대신 어둡고 무거운 색들이 드리워지기 시작했다. 시간은 흘러 소피아의 예순여섯 번째 생일이 다가왔다. 소피아는 마지막 희망을 걸어보기로 했다. 그녀는 마누엘을 위해 정성껏 저녁 식사를 준비했다. 그가 가장 좋아하는 해산물 요리와 포르투갈 전통 디저트까지 만들었다. 그리고 며칠 밤을 새워 그린 마누엘의 초상화를 선물로 준비했다. 그림 속 마누엘은 깊은 슬픔을 간직한 눈빛이었지만 그 안에는 소피아가 발견했던 따뜻함과 강인함이 함께 담겨 있었다. 그녀는 이 그림을 통해 자신의 진심이 그에게 전달되기를 간절히 바랐다.
저녁 식사 시간, 소피아는 애써 밝은 표정을 지으며 마누엘을 맞았다. 하지만 그날따라 마누엘은 유독 과거의 기억에 사로잡혀 있었다. 창밖에는 마치 그의 마음처럼 거센 바람이 불고 있었다. 그는 소피아가 차려놓은 풍성한 식탁 앞에서도 별다른 감흥을 보이지 않았고 대화는 자꾸만 엇나갔다. 식사가 끝나고 소피아가 떨리는 손으로 초상화를 내밀었다. 마누엘, 당신을 위해 그렸어요. 생일 선물이에요. 마누엘은 잠시 그림을 들여다보더니 건성으로 고맙소라고 말하고는 옆으로 치워버렸다. 그의 눈빛에는 어떤 감동도 기쁨도 찾아볼 수 없었다. 그 순간 소피아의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다. 그동안 애써 눌러왔던 실망감과 슬픔, 그리고 분노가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마누엘. 그녀의 목소리는 격앙되어 떨리고 있었다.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러는 거예요? 당신에게 나는 도대체 뭐죠? 나를 사랑하긴 하는 건가요? 우리가 함께하는 이 시간들이 당신에게는 아무런 의미도 없는 건가요? 소피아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러내렸다. 그녀의 절규는 텅 빈 거실을 울렸다. 소피아의 격정적인 외침에 마누엘은 마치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 큰 충격을 받았다. 그는 창백해진 얼굴로 소피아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물과 고통스러운 표정은 그의 심장을 갈기갈기 찢는 듯했다. 그제야 그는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고 잔인했는지, 자신의 침묵과 회피가 그녀에게 얼마나 깊은 상처를 주었는지 깨달았다. 오랫동안 굳게 닫혀있던 그의 마음의 문이 격렬하게 흔들렸다. 그리고 마침내 그 문틈으로 억눌려왔던 그의 깊은 상처와 두려움이 고통스럽게 터져나오기 시작했다. 소피아, 미안하오. 정말, 정말 미안하오. 그의 목소리는 심하게 갈라져 있었다. 나는, 나는 당신을 잃을까봐 두려웠소. 내 과거가, 첫 아내가 너무나 오랫동안 아팠어. 나는 그녀 곁에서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었지. 매일매일 쓰러져가는 그녀를 보면서 내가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지 깨달았소. 그리고, 그리고 그녀에게 미안했소. 나는 건강한데 그녀는 그래서, 그래서 당신에게도 그런 고통을 줄까봐, 내가 당신마저 불행하게 만들까봐 그게 너무나 두려웠소. 그래서, 그래서 당신을 피했던 거요. 당신의 따뜻함이, 당신의 사랑이 너무나 소중해서 그것을 지키지 못할까봐, 망가뜨릴까봐 겁이 났던 거요. 마누엘의 고백은 두서없고 서툴렀지만 그동안 그를 짓눌러왔던 진심의 일부였다. 그의 눈에서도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소피아는 흐느끼며 그의 말을 들었다. 그의 고통스러운 고백 앞에서 그녀의 분노는 어느새 연민과 슬픔으로 바뀌어 있었다. 그녀는 그의 아픔을 어렴풋이 이해할 수 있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아픔이 자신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거대한 벽이라는 것도 깨달았다. 마누엘의 고백 이후 두 사람 사이에는 무겁고 어색한 침묵만이 흘렀다. 그들은 며칠 동안 각자의 공간에서 서로를 피하며 시간을 보냈다.
소피아는 마누엘의 작업실에서 들려오는 망치 소리를 들으며 깊은 생각에 잠겼고 마누엘은 텅 빈 거실에 놓인 소피아의 그림들을 보며 괴로워했다. 소피아는 마누엘의 상처를 이해하려 애썼다. 그의 두려움과 죄책감이 얼마나 깊은지, 그것이 그의 영혼을 얼마나 갉아먹고 있었는지 어렴풋이나마 짐작할 수 있었다. 하지만 그의 상처가 너무나 깊어서 자신이 그것을 온전히 감싸 안고 치유해 줄 수 있을지 자신이 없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 자신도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진정한 사랑을 꿈꿨지만 그것이 누군가의 과거에 갇혀 함께 아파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았다. 며칠 후 해질녘 노을이 아름답게 물든 시간, 소피아는 마누엘에게 마을 언덕 위 오래된 등대 아래에서 만나자고 연락했다. 등대는 빌라 노바드 보르볼레타의 오랜 상징이었고 그곳에서는 마을과 넓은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였다. 마누엘은 약속 장소에 먼저 와서 말없이 바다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어깨는 그 어느 때보다 무겁고 처져 보였다. 소피아는 천천히 그에게 다가가 곁에 섰다. 한동안 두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부서지는 파도 소리와 갈매기 소리만이 그들 사이를 채웠다. 먼저 침묵을 깬 것은 소피아였다. 마누엘, 당신의 아픔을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아요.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다. 하지만 어쩌면 우리는 처음부터 너무 다른 것을 바랐던 것 같아요. 당신의 과거를 내가 온전히 감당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도 더 이상 이렇게 아프고 싶지는 않아요. 마누엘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의 눈가에 물기가 어리는 것이 보였다. 그는 소피아의 말을 이해했지만 아무런 대답도 할 수 없었다. 소피아는 그의 어깨를 가볍게 한번 두드려 주었다. 그것은 위로이자 작별의 인사였다. 그리고 그녀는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났다. 마누엘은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서 멀어져가는 소피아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그의 가슴 속에서는 무언가가 부서져 내리는 듯한 통증이 느껴졌다. 몇 달의 시간이 흘렀다. 빌라 노바드 보르볼레타에는 또다시 여름이 찾아왔고 뜨거운 태양 아래 아줄레주 타일은 더욱 선명하게 빛났다. 소피아는 여전히 그 마을에서 그림을 그리며 살아가고 있었다. 그녀는 마누엘의 집을 나와 바다가 보이는 작은 스튜디오를 얻었다. 그녀의 그림에는 이전보다 더 깊은 사색과 슬픔, 그리고 그것을 넘어선 어떤 평온함과 성찰의 색채가 담겨 있었다. 그녀는 종종 해변을 거닐거나 클라라와 함께 파두 클럽에 가서 애절한 선율에 마음을 맡기곤 했다. 마누엘은 다시 혼자가 되었다. 그는 매일 작업실에서 묵묵히 목공예품을 만들었다. 그의 작업대 한켠에는 이제는 깔끔한 액자에 담긴 소피아가 선물했던 그의 초상화가 놓여 있었다. 그는